자, 삼십오 단원 보겠습니다. 부정대명사인데요. 어, 부정대명사는 크게 그, 그 이제 형용 두 가지 패턴이나 형용사 역할을 할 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대명사의 역할을 할 때가 있어요. 음, 그래서 형용사 역할을 할 때는 이제 크게 두 개로 쓰이는데, 에, 이제 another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other가 나옵니다. 그래서 another는 뒤에 어떤 게 나오냐면은 단수 명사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other 뒤에는 복수 명사가 나옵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대명사는 뒤에, 그래서 이거 일단 먼저 보면요. 그래서 another는 뒤에 단수 명사. 예를 들면은 I don't like this bag. 나는 이 백을 좋아하지 않아요. Please give me another 다음에 혹은 other 다음에 뭐가 one은 앞에 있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가방을 얘기하는 거겠죠. 예, 가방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단수 명사가 되는 거고, 그래서 뭐가 돼야 돼요? 예, another를 쓰는 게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서는 another, other가 있는데 뒤에 뭐가 나왔어요? people이라는 복수 명사가 나왔죠. 그래서 other가 맞고요. 예. 자, 그 다음에 대명사로 쓰이는 경우에는 어, 보시면은 자, the를 쓰는 경우가 있고 the를 안 쓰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the를 쓰는 경우는 어, 이거는 뭐냐면은 정해졌을 때 적어보세요. the를 쓰는 경우는 이거는 이제 정해졌을 때 어떤 사물이 어떤 범위가 정해짐이고요. 그 다음에 the를 안 쓰는 경우는 당연히 안 정해짐이라고 써보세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other를 쓰는 경우가 있고 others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other는 단수입니다. 그 다음에 others는 예, 복수입니다. 되셨죠? 예, 이렇게 따지시면 되겠죠? 자, 그래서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, 그 다음에 other 다음에 복수명사, 이건 아까 했었고요. 자, 그래서 예를 들어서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. 총 다섯 개가 있는데 하나가 one으로 표현했어요. 그러면 나머지 거는 정해졌어요? 안 정해졌어요? 총 다섯 개에서 하나가 빼졌으니까 네 개라는 정해졌으니까 the를 쓰는 게 맞겠죠? 그 다음에 어떻게 돼야 돼요? 나머지 게 단수예요? 복수예요? 예, 복수죠. 그래서 others를 쓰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예, 이렇게 others를 쓰는 게 맞고요. 총 두 개입니다. 하나가 one입니다. 나머지 거는 정해졌죠? 그래서 the를 쓰는 거겠고요. 나머지 거는 단수니까 the other를 쓰는 게 맞죠. 예, 이런 식으로 예, 쓰는 게 맞겠고요. 자, 그래서 예, 됐죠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예시를 들면은 앞에 이제 some이 있습니다. some. some이 있으면 나머지 거는 정해지지 않았죠? 그래서 the를 안 쓰고요. 그다음 나머지 거는 복수기 때문에 그 다음에 other를 쓰는 겁니다. 되셨죠? 이렇게 좀 이렇게 개념을 정확하게 잡고 하시면은 예, 좀 틀리지 않을 겁니다. 되셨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고 그다음 이제 문제를 이제 삼십오 단원 끝까지 예, 푸시기 바랍니다. 네.